중국 허베이성 신지시 출신의 슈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는 약 10년 동안 이곳에서 다른 사람을 대신해 창고를 돌보는 일을 해왔습니다. 플러스로 약간의 화물 운송까지. 그에게 사건이 닥친 건 2017년 5월 7일. 이날 오후에 슈 할아버지는 물건을 배달하기 위해 자신의 차를 운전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었어요. 정상적인 도로 주행. 그런데 이때 이 할아버지 눈에 길가에 있는 어린 꼬마 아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가 도로 갓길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어요. 아니, 놀고 있어요. 지금 한 발자국만 잘못 나오면 차에 치이는 거거든요. 이거 딱 봐도 위험하잖아요. 찬성이 너무 착했던 슈 할아버지, 이걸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애가 큰일 나면 안 되니까. 이 꼬마아이 근처로 속도를 줄입니다. 그리곤 아이 쪽으로 막 소리 질렀어요. 애야, 여기서 놀면 안 돼. 위험해. 안으로 들어가. 너 엄마 어딨어? 하지만 아이는 말도 못할 정도로 어려 보였고 근처에 어른들은 하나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슈 할아버지가 아이 근처에 차를 세운 거예요. 이때 할아버지는 차마 차에서 내리지는 못했어요. 그렇다고 이 아이를 내 차에 태우는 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내가 차에서 내려 애를 막 어찌 이동시켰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왔네? 그럼 어찌 자초지종을 다 설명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여러분, 이 할아버지 일하고 있었습니다. 화물 배송으로 맞춰야 되는 배송 완료 시간이 있었어요. 내가 거기서 막 엄마 아빠한테 설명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자기 딴에 계속 근처에서 맴돌면서 차 안에서 아이한테 들어가라고 소리 지르는 것뿐. 솔직히 거의 대부분 사람들 그냥 지나가고 있었는데 이 할아버지는 나름 아이를 위해 되게 애를 쓴 거예요. 정말 다행히도 아이의 부모는 금방 나타났습니다. 아이 엄마가 놀래가지고 바로 달려와서 아이를 안고 간 거예요. 이걸 본 할아버지는 그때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다시 차를 출발시켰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 할아버지는요, 자기가 좋은 일을 한 줄 알았어요. 누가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그냥 갈 걸 그랬지. 아이가 엄마 품에 떠나는 걸 본 할아버지 차를 출발시켰고 얼마 채 가지도 않아 황당한 상황이 이어집니다. 검은색 차 한 대가 이 할아버지 트럭을 가로막은 거예요. 어? 뭐지? 거기서 갑자기 건장한 남자 두 명이 내립니다. 손에 쇠파이프를 들고 말이죠. 제가 이 실제 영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 100% 유튜브 심의에 걸릴 정도로 폭력적이라 못 가지고 왔어요. 이 두 명의 쇠파이프를 든 남자들이 갑자기 할아버지한테 야, 내려! 막 창문을 쇠파이프로 내려치고 난리를. 이게 무슨 상황이야. 결론은 이 할아버지 갑자기 영문도 모른 채 이 두 남자 손에 끌려 차에서 내려집니다. 그 후에 이 두 남자의 무차별적인 폭력이 시작돼요. 도대체 날 왜 때리는 거야?
이 두 남자는요, 때리면서 연신 거듭 반복해 말했습니다. 네가 감히 내 새끼를 유괴하려고 해? 네가 감히? 이 인신매매범 새끼, 너는 오늘 잘못 걸렸어. 너 오늘 나한테 뒤졌어. 와, 여기서 이 할아버지도 캐치하신 거예요. 설마 지금 이 두 남자 나를 어린아이 유괴하는 인신매매범으로 유괴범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범죄자로 착각하고 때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할아버지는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무슨 얘기하는 거냐고. 나 그런 사람 아니라고. 아이가 다칠까봐 보고 있었을 뿐이라고. 그런데 차에서 끌어내려지자마자 쇠파이프와 발, 주먹으로 미친 듯이 때려대는데 이미 눈깔 돌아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막 소리소리 질러봤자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이 새끼가 그 말 믿을 줄 알고? 야, 이 새끼 변명하는 거 봐라. 네가 덜 맞았지? 안 들어먹히는 거예요. 내 말을 듣지도 않아. 와, 이 슈 할아버지를 폭행했던 두 남자는요, 다름 아닌 길가에 있던 어린 아이의 아버지와 삼촌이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폭행은요, 무려 1시간 동안 이어졌어요. 피를 토할 정도로 온몸에 성한 곳이 하나 없을 정도로 무자비하게 얻어맞았습니다. 더 이상 뭐라 설명할 힘도 없어. 그런데 여기서 팩트는요, 지금 옆에가 캡처 사진인데 흐릿하긴 하지만 보시면 딱 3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주위에 사람들 몰려든 거 보이시죠? 이게 실제 영상에서 보면 사람이 주위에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런데 아무도 안 도와줍니다. 처음에 영문을 모르는 사람들은 좀 걱정을 해서 말리기도 했어요. 그런데 바로 이 두 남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새끼가 누군 줄 알고 말리는 거예요? 이 새끼 어린애 아들 납치하려고 한 놈이야. 당신 새끼가 이런 일 당했으면 이게 가만히 있어지겠어? 아니, 당신 같으면 이렇게 안 하겠어? 이 얘기를 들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저 새끼 유괴범이야? 아, 그럼 맞아도 싸네. 그래서 다 구경만 하고 말리질 않은 거예요. 오히려 잘한다고 박수 갈채까지 보냈대요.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닌데 날 구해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신고할 수도 없어. 구경꾼들도 신고 안 해주고 아, 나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겠죠. 1시간 이상 맞았어요. 숨이 진짜 깔딱깔딱. 정말 이 사람 몇 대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이 정도까지 되니까 구경꾼 중에 몇 명이 시신을 보기는 좀 그렇거든, 무섭거든. 그때서야 신고를 한 거예요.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 할아버지는요, 진짜 거의 기절로 반 죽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응급처치로 정신을 차려요. 하지만 다신 스스로 걷지 못하게 됐습니다. 평생 휠체어 타고 다녀야 한다고. 와, 슈 할아버지는요, 갈비뼈 13개가 다 부러지고요. 거의 몸 전체 심각한 타박상, 가족의 보살핌을 받아야 하는 상태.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슈 할아버지 가족들 놀래서 달려옵니다.
血，天哪，身上全部都血糊了，手上全部都是血。我说哥怎么这样子？怎么这么？
분노가 안 올라올 수가 없죠. 아니, 아이가 위험하게 놀고 있어서 나름 도와주려고 했던 것 뿐이에요. 이 행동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이어진 걸까? 폭행의 주범 아이의 아버지 장모모, 그의 말에 따르면 이날 엄마가 일로 바빴대요. 그래서 아이를 아빠 장모모한테 맡긴 거예요. 아빠가 아이를 데리고 친구들 만난다고 밖으로 나왔네. 아, 여기서 친구한테 빠진 겁니다. 친구랑 얘기하는 게 애 보는 것보다 더 재밌거든. 아이를 방치한 거예요. 막 얘기하다 보니 아이가 없어. 그래서 놀래가지고 남편이 아내한테 어떡하냐, 아들 없어졌다. 이 소식을 들은 엄마 열받죠. 놀래가지고 아이를 막 찾으러 다닌 거예요. 그러다가 발견한 겁니다. 어디서? 도로 갓길에서. 이렇게 아이를 안고 딱 돌아가자마자 그녀는요, 잔소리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뭐 하는 거야? 애가 유괴범한테 납치될 뻔했잖아. 네가 아이 아버지가 맞아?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이 얘기를 아빠인 자기가 딱 듣는데 그 순간 엄청나게 가슴이 뛰면서 막 너무 화가 나. 어떤 새끼가 우리 아들을 납치하려고 해? 감히 내 새끼를? 아이를 납치해 돈을 버는 새끼들은 반 죽여 다시는 이 집 못하게 만들어놔야 돼. 그래서 아내한테 그 차 번호 뭐냐, 무슨 차냐 물은 뒤에 바로 차를 몰고 뒤쫓아 갔다는 겁니다. 그 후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와, 결론은 자기들끼리 오해한 거 아니야. 그래서 엄한 사람 잡은 거 아니야. 이 슈 할아버지의 가족들은요, 절대 용서할 수 없다. 그들을 가만두지 않겠다. 이 슈 할아버지는요, 정신이 깨어난 후에 막 울면서 뭐라고 했냐면, 때린 놈들도 놈들인데 내 주위에서 구경하고 있던 구경꾼들, 내가 그 생각만 하면 더 눈물이 난다고. 내가 차에서 강제적으로 끌어내려져 쇠파이프로 맞고 막 살려달라고 그렇게 애원하는데 그 누구 하나 날 도와주지 않았다고. 다 서서 구경만 하고 있었다고. 내가 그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는다고. 아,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가해자 아이 쪽 가족들이 여러 차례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정말 죄송하다고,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10만 위안 배상할 의향이 있다고. 여기서 10만 위안 하나로 약 2천만 원 정도 가까이 돼요. 여러분, 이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경찰이 조금만 더 늦게 왔으면 죽었을 가능성이 커요.
슈 할아버지 플러스 가족들 돈 필요 없다. 용서 못한다. 지금 이 옆에 남자, 이 남자는요, 이 슈 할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이 아들은요, 아버지를 끔찍히 생각하는 효자였어요. 이 아들이 자기 아버지 맞는 장면, 이 CCTV 영상을 보고 얼마나 억장이 무너졌겠어요. 실제 이 아들이 너무 잔인합니다. 앞으로 무서워서 누가 감히 좋은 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말했대요. 슈 할아버지 역시 나를 유괴범으로 오해해 지들 딴에 뭐 교훈을 주고 싶었다고? 이딴 게 교훈이야? 절대 용서 못한다. 치료비 플러스 정신적인 피해 보상까지 모두 걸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렇게 이어진 재판 결론은 폭행한 아이의 아버지 그리고 삼촌 모두 징역 8년 선고되고요. 슈 할아버지 치료비 전액 가해자 쪽에서 부담 플러스 슈 할아버지의 정신적인 피해까지 보상하라고 판결이 내려집니다. 아니, 그런데 진짜 이 사건, 이 할아버지가 잘못한 건 없잖아요. 이 사건이 언론화되고 나서 한 기자가 슈 할아버지가 있는 병원에 찾아가 인터뷰를 한 거예요. 그때 이 할아버지 말, 만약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난다면, 아이가 또 갓길에서 혼자 놀고 있다면 난 또 똑같이 아이 곁을 맴돌며 들어가라고 하거나 내려서 옮겨주거나 어쨌든 내 나름 또 아이를 구하는 걸 선택할 겁니다. 아이는 죄가 없으니까요. 라고 말했대요. 참 기가 막힌 사건이죠. 오늘 준비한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건 어떻게 들으셨나요? 매일 저녁 10시 25분 모미지 업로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일 또 새로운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